자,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들 어김없이 여러분들 개쩌는 컨텐츠입니다. 오늘 팩강으로 우리의 마음을 살짝 쿵 달래주면서 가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여러분들, 아니 내가 언더더시를 좀 많이 까봤는데 아니 이거 나만 안 나오는 것 같아. 다른 애들은 좀 잘 먹었다고 하는 애들이 좀 많아요. 근데 나는 여기서 뭐 그닥 그렇게 좀 좋은 거를 좀 못 뽑아보긴 했는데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800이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를 여러분들 두 개씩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네, 두 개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갑니다. 고! 야, 여봐봐. 46억이야. 얘 한번 더 해보자. 얼마 먹은지 한번 볼게요. 야, 이거 5대5 확률 맞죠, 여러분들? 야, 그래도 2등상 두 개 나왔네. 고. 10억이요? 야, 존나, 이거 뭐야? 열렸다. 아이콘이에요? 대한민국이요? 홍명보? 아, 최진, 우와! 야, 129짜리가 나와, 그래도? 이야, 180억! 야, 괜찮네. 야, 이러면 나쁘지 않지. 270억이야. 아니, 근데 얘들아, 129가 하필이면 왜 하필이면 저거냐고. 아니, 왜 하필이면 저거야. 센츄. 네덜란드요? 센터백. 더블 A. 아, 조금만 더 가볼게요. 3개씩 가볼까? 가자. 아이콘 한 번만 더? 야, 야, 150% 확률로 TP 나오는 거 오바야. 센츄. 포르투갈 좋아. 센터백? 설마 아니구나. 야, 오바잖아 이거는. 야, 8억은 오바야. 일단 14,000 정도 남았거든. 10,000FV 정도 깠는데 395억입니다. 네, 이렇게 보면 한 39배 정도 먹은 거 아닐까요? 한 40배 가까이 먹긴 먹었는데 생각보다 그닥 그렇게 좋은 느낌은 모르겠다. 야, 이거 가보자. 언더더시 이거 두 개 가면 얼마야? 15,000이잖아. 내가 이거 하나 사줄게. 이거 하나 사서 이거 두 개 가보자. 하나씩 가는 게 맞겠지? 야, 그래도 비싼 거니까 하나씩 갈게요. 예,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야, 프리미엄이야. 75,000원짜리. 좀 좋은 거 한번 먹어보자고. 좋아. 아씨, 유로야? 아르헨티나. 가르나초 맨유면은 그래도 210억이요? 간다. 야, 그래도 이게 1,000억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야, 여기서 400억짜리만 나와주면 돼. 그 정도만 보자. 가자. 아, 오바야. 왜 이래. 아르헨티나 설마 또? CF?
알바레스. 맨체스터 팩이네. 이거 맨체스터 팩이야. 야, 개오바다 이거 진짜로. 아, 리얼리티 개오바. 야, 이게 뭐야? 130억이요? 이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25,000 FV 가지고 한 750억 정도 먹었다. 바로 한번 진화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저번에도 한번 맡겨주셨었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살짝 좀 드는데, 미키타리 아니요? 아, 이거 육화도전. 오펑? 오펑이야, 오펑. 줄만하잖아요. 이거 복구하겠습니다. 예, 복구 한번 해볼게요. 26% 깔끔. 야, 지영아, 너 좀 좋다 오늘 폼. 나이스. 멋있어. 다음 계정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여러분들 호날두 육화 도전입니다. 오호, 포르투갈. 야, 개간지. 이야, 개간지다. 야, 확실히 이렇게 야, 시즌까지 카드가 미패가 싹 다 맞으니까 간지 난다. 요거를 조금 붙여달라고 하셨는데, 아, 까비. 아, 지영이. 요거 일단 복구 가볼게요. 빠세. 야, 복구는 바로 되는데 바로 가볼까? 나이스. 야, 결국엔 호날두 6화까지 온다. 역시 부푼라인으로 가야 되네. 이게 맞네. 부푼라인이 맞았네. 맞았고. 자, 일단 들어왔고요. 여러분들 서버 최초인가요? 만약에 내가 아닌가? 0m가 한번 붙였었나? 방송에서 여러분들 손흥민 국화 붙이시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자, 보도록 할게요. 일단 재물이, 아우, 재물 뭐야? 야, 살벌한데? 아니, 형님, 아들내미 몇 살이에요? 애기 나이가 좀 어떻게 됩니까? 초3? 이게 바로 초등학교 3학년 클래스 계정입니다. 야, 손흥민 8카. 야, 미쳤다. 이거 가야 되는 거잖아. 와. 아, 잠깐만, 우리 수영이 형 주무시겠지만, 네, 지금 꿈에서 잠깐이라도 좀 저의 이 텔레파시를 조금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적인 마음, 느낌적인 느낌이 좀 들고요. 일단 요거 붙여주자. 어차피 이 친구는 이 FC 모바일 약간 감성에 조금 젖어있는 친구라 그 막 성인들처럼 이거 사고 팔고 안 해. 본인이 약간 아우, 하여튼 기억이 안 나. 하여튼간에 이거 얼마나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이 어린 나이 때 이 얼마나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네, 이거 진짜 수영이 형 붙여줍시다. 네, 붙여줬으면 좋겠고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재물 먼저 가보자. 이거 붙어도 존나 웃긴 거야, 그렇잖아. 자, 가볼게요. 4% 확률. 고. 오케이. 1펑. 개예. 좋아요. 이것도 실바 4%. 어이씨, 붙었는 줄. 와, 깜짝이야, 씨. 가지고 좋아요. 4%가 쉽지만은 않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빠세. 근데 이 구진은 어떻게 붙이는 거야, 사람들? 자, 좋아. 로보트카까지 보내주고. 자, 115짜리라도 구진은 힘들 거예요. 아, 맞아. 내가 여러분들 또 구진을 붙였다. 대한민국 선수를 또 붙였었네. 조현우 국화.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조현우에 이어서 레전드 손흥민 붙여보면 되는 거잖아. 아, 씨! 아, 오바야. 형님, 이거 10진 한번 가봐도 되겠습니까? 일단 이 친구 8진 한번 터쳐주고, 이런 느낌으로 이거 한 번만 딱 깔끔하게 터지고. 오케이, 사요나라 굿바이. 니가 만약에 이게 붙으면 나 서버 최초로 지금 이거 그러면은 지금 10진을 붙이는 거거든요. 하나만 더 쳐쳐볼게요. 2% 확률이잖아요. 2% 확률. 이 정도로 깔끔하게 가볍게 터쳐주고. 좋아 좋아. 잘 가시게나. 오케이, 좋아요. 터져주고. 좋아요. 아, 3펑입니다. 붙을 가능성은 2%밖에 없어서 매우 짜증이 나지만 안 붙겠죠. 예, 붙지 않을 거야. 우리 수용이 형은 이렇게 그런 거 안 줘. 하지만 또 모른다. 자, 갑니다. 자, 산체스 서버 최초 10카 고. 쉽지 않아. 2% 쉽지 않아. 아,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아주 쉽지 않고. 자, 그럼 여기서 우리 구진 도전이잖아. 오케이, 뭐 요까지도 예상했어요. 예, 요까지 예상했고, 여기서 요거 한 번만 터치고 하는 게 맞겠죠? 여러분들? 셋. 요 느낌 가지고요. 오케이, 가보자. 야, 손흥민! 손흥민을 위하여. 자, 이 정도면 손흥민 줘야 돼. 맞잖아. 맞잖아, 여러분들. 가볼만 하잖아. 가자. 주자 한번.
와, 야, 오버롤 여러분들 0m가 가지고 있는 게 121짜리잖아. 근데 127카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이고, 자, 그럼 우리가 이거를 여러분들 각인막을 한번 가보자. 손흥민님으로 똑같은 사진으로 한번 가볼게요. 갈만하잖아. 자, 갑니다. 서버 최초예요. 수영이 형이 그렇게 야박한 사람은 아니야. 넥슨 우리 박수영 부실장님 그렇게 야박한 사람 아닙니다. 한번 줄 거야. 줄 수 있어. 자, 갑니다. 자, 어차피 구진은 신의 영역이야. 재물이 그렇게 받쳐진다고 해서 붙는다고 확정나는 것도 아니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찰칵 세레모니로 간다. 빠시! 보자. 자, 정말 붙었으면 좋겠다. 자, 과연 4%의 기적이 여기서 보여질지. 아이씨, 아쉽다. 미안하다 형이. 아, 진짜 붙여주고 싶었는데 수영이 형 진짜 겁나 야박하다. 야박한 남자야. 우리 어른들이 미안해. 아, 전국 재패 갈 수 있었는데, 전국 초등학교 재패 갈 수 있었는데 리아나. 아, 지금 이 팀으로도 충분히 더 좋은 게임 할 수 있을 거고, 너무 아쉽지만 우리 아빠 말 잘 듣고 항상 화이팅 하면서 공부 열심히 하고 아프지 말고, 하여튼 너무 좋은 스케줄이었습니다. 네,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계정 넘어가 볼게요.
Yeah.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